어제 이 한덕수 구속영장 기각되고 스트레스 받았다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건데, 저는요, 한덕수가 <laughs> 굉장히 협조적이었을 거라고 보거든요. 굉장히 협조적이었을 거다. 뭔가 답변도 잘하고 그랬을 거예요. 구속 안 가려고. 네, <laughs> 그랬을 거라서, 아, 요거는 기각됐다. 아, 그래도 다들 들어갔기 때문에 저도 내심은 제가 말은 그렇게 해놓고 좀 기대를 하기는 했었는데, 요거 그냥 한번 좀 볼까요? 한덕수 구속영장 기각이 됐는데 안 들어갈 수 없습니다. 예, 구속될 거예요. 구속이 될 거긴 한데 이 사람이 혹시 너무 협조적이고 그 말을 그렇게 해주기 때문에 불구속으로 재판을 받을 수 있는 일이 있을까 하는 것만 좀 확인을 할게요. 혹시 그럴 수 있나? 한덕수가 불구속 재판을 받을 수 있나? 혹시나 한번 볼게요. 한덕수 입장에서 재판을 받을 수 있을까? 약간 그 대답을 잘하고 이랬다고 쳐도 그 수사에 협조적이었다라고 해도 국민들의 정서상은 좀 납득은 안 되지요. 불구속으로 재판받지는 않을 거예요. 예, 지금 이거 확인차 보는 건데요. 그렇게 되지는 않을 거라고 봅니다. 예, 그렇게 되지는 않을 거라고 보고, 구속 재판으로 가기는 할 건데 시기가 조금 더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? 그리고 지금 일단 그냥 일단 이게 다시 구속영장 치지는 않고 갈 건가? 뭐 그렇게 얘기가 나오기는 하던데, 그렇게 얘기가 나오기는 하던데, 지금 봤을 때는요, 이 사람이 좀 기다려 보세요. 예, 저는 9월달 가능성이 있어요. 네, 9월달 가능성이 있어요. 제가 봤을 때는 한 1, 2주 더 기다려 보세요. 예, 뭔가 얘기가 또 나올 수 있습니다. 이거는.
그냥 이렇게 돌아다니게 놔두고 그러지는 않을 거라고 봐요. 근데 이게 이제 한덕수를 조금 봐주려는 이미지가 있는가 보다 하는 생각은 했습니다. 그래도 이 사람이 답변을 좀 잘 하고 있는 것도 있지만 그래도 이 사람하고 법조계, 사법부 쪽에서 이 사람을 조금 봐주려고 하나, 그래도 좀 천천히 들어가게 해주려고 한다든가 뭐 그런 거 있죠. 어디 좀 볼게요. 네, 뭔가 있을까? 있어요. 네. 뒤에서 좀 조력한 그 움직임은 있어요. 있고 그 영장 청구 또 보완해서 넣으면 돼요. 예. 뒤에서 애를 쓴 사람은 있다. 그리고 그래서 이제 조금 템포를 늦춰준다라고 해야 되나 뭐 그런 거일 거라고 봅니다. 그래도 조금 하루라도 더 편안하게 있다가 가고 싶다 이겠지요. 한덕수의 지금 마음은 어떤가? 이걸로 뭐, 와, 이제 난 안 잡혀가 이건 아니에요. 전혀. 이게 그 증거인멸, 도주 우려 없다 이지만 무죄이다라는 의미가 아니거든요. 전혀. 한덕수의 지금 마음은? 근데 이 사람 있잖아요. 자기 간다는 거 알고 있어요. 예. 일단은 안도의 한심입니다. 나 오늘 들어가나 하고 걱정을 했을 건데 자, 완제 6번이네요. 와, 다행이다 하고 있는 그 느낌은 있습니다. 네. 그러고는 있는데 자, 본인이 안 갈까 갈까 해서 간다고 생각해요. 결국은 감옥은 갈 거다라고 생각은 하고 있지만 일단은 당장 오늘 내일 편하게 자고 맛있는 거 먹고 그러고 살 수 있는, 뭐라 그럴까? 일종의 이거는 그래도 국무총리 했었던 사람한테 대한 마지막 배려 같은 문제 아닐까요? 네. 제가 봤을 때는 한 1, 2주 더, 글쎄, 조금 더 delay 될 수도 있겠지만, 그 시기까지는 정확하게까지는 아니지만, 네, 가요. 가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거예요. 이 사람에 대해서. 좀 요번에 못 갔다가 그래가지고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.
아, 수영하러 다녔다고요? <laughs> 그쵸. 신변 정리할 시간. 수영을 하러 다녀요? 아, 그래요? 호텔 수영장에? 아, 그런 일을 있었군요. 네. 뭐, 이제 그 좁은 공간에 가서 생활을 하려면 미리 좀 체력 단련도 하셔야 될 거고, 뭐, 그 정도 오래 계셔야 될 수도 있는데. 근데 한덕수 씨는 그렇게까지는 오래 있지는 않을 것 같은데. 어떨까? 내란에 어느 정도 관여를 했냐인데 직관여라기보다는 그 방조잖아요. 음. 음. 예, 이 사람은 그래도 한 4, 5년 지나면은 나올 것 같은. 4, 5년이랄까 한 3년? 3년 정도 지나면은 다시 나올 수 있는 모습은 있습니다. 음, 뭐 그래도 고생 꽤나 해야 되겠죠. 네.